It's big. I guess I'm gonna make an order. It's big.
가수 이지훈과 테이, 배우 강홍석이 올여름 뮤지컬 시티 오브 엔젤로 관객들을 찾아갑니다. 주저없는 고음 처리로 보는 이들을 시원하게 만드는 배우들, 뮤지컬 시티 오브 엔젤 속 한 장면인데요.
곧 전체가 드러날 걸. 난 꿈속의 완벽한 이상형.
천구백사십 년대 헐리우드를 배경으로 현실과 영화 속 이야기가 교차되는 극중 극의 구성으로 진행됩니다.
이 누아르 장르고 또 추리물인데도 불구하고 현실과 영화 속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캐릭터들이 굉장히 살아 움직여요. 그런 것들이 아마 보신다면은 굉장히 경쾌하게 많이 웃으실 수 있는 그런 작품일 겁니다.
이번 작품에서 이지훈과 테이는 영화 속 주인공 탐정 스톤 역을, 강홍석은 현실 속 주인공 작가 스타인 역을 맡았는데요. 이들은 자신의 캐릭터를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폼생폼사, 예, 자기 멋에 살고 자기 멋에 죽는 탐정 역할인데요. 그 안에 어떤 매력이 있다면은 허당끼가 있어요. 예.
이제 막 영화판에 뛰어든 사회 초년생 작가입니다. 예술성을 정말 많이 가지고 있는 인물이고요.
중에 쓰는 주인공과 현실의 사람이 대화를 하며 노래를 하며 이렇게 서로를 조금 응원하기도 하고 질투하기도 하는 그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잘 나타날 것 같으니까요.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해당 캐릭터를 맡은 배우들을 제외한 출연진들은 현실과 영화를 넘나들며 일 인 이 역 연기를 펼치는데요. 다소 생소한 진행과 연출로 관심을 끄는 뮤지컬 시티 오브 엔젤에서 놓쳐선 안 될 관전 포인트도 짚어줬습니다.
뭐 앙상블이 함께하는 군무가 있는 뭐 대형 뮤지컬이 아니다 보니까 연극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은데 그걸 무대 세트의 어떤 구성으로 다 채워요.
십팔 인조 밴드가 아닐까.
아, 빅밴드.
아, 관악기가 빰 빠밤 빰 차 이런 이 리듬이 아마 뮤지컬 안에서 지금까지 했던 장르와 조금 차별화된 좀 색다르게 볼 수 있는 어떤 음악들이지 않을까 싶어서.
엉덩이 들렸어? 벌써? 네.
김문정 음악 감독님도 일을 가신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뭐 박살을 내겠다고 아주 그냥 기대가 저희도 되고 있습니다.
네네.
그동안 강홍석은 사신, 살인자 등 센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해왔는데요. 이번 작품에서는 쉽게 볼 수 없었던 그의 새로운 모습도 확인할 수 있고요.
제가 이렇게 부드럽고 작가의 이미지와 작가의 삶을 내가 무대 위에서 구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했는데 어, 지금도 계속 고민 중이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아마 저의 좀 새로운 모습을 보시지 않을까, 한 번도 보시지 않았던 모습을 제 외모로 작가의 모습을 한번 잘 한번 무대에서 살아보겠습니다.
두 아이 출산 후 오랜만에 무대에 서게 된 가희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이제 무대에 올라오게 되는데요. 어, 일단 두 아이 출산하고 첫 복귀작이 이런 영광스러운 멋진 작품이 되어서 어, 무한한 영광이고요. <laughs> 봉인 해제된 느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티 오브 엔젤은 천구백팔십구 년 브로드웨이에서 초연돼 천구백구십 년 토니상 시상식을 휩쓴 바 있는데요.
이 엔젤들, 진짜 대한민국에서 내노라 하는 노래 잘한다는 어떤 신성급이 다 떨어지고 <laughs> 정말 top of top만 왔어요.
음.
노래 진짜 기가 막히게 해요. 예, 그래서 어, 그들이 문을 여는 오프닝 무대부터 음악으로는 거의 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노라 하는 배우들이 함께해 재탄생된 뮤지컬 시티 오브 엔젤.
뮤지컬 시티 오브 엔젤은
팔월 팔일부터 시월 이십일까지
충무아트센터 대극장에서 한국 초연으로 열리게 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객의 뜨거운 성원을 받을 수 있길 기대합니다. 케이스타뉴스 이보람입니다.